우리만 감동받고 막.
너무 감동적이었어요.
모니터 엠알 들려요? 아, 그래요?
네, 잘 들리네요.
어.
아, 안 들리세요?
제 귀가 점점 먹어가나 봐요. <laughs> 네, 아무튼 어떠세요? 듀엣 무대. 아, 제가 원래 미, 미성이다 보니까 여성 보컬이랑 이렇게 잘 원래 학교 때 그래서 막 많이 시키셨거든요, 교수님들이 듀엣 무대를. 근데 오랜만에 듀엣 무대 하니까 정말 재밌고 새롭네요.
네, 그 저는 저는 항상 듀엣을 많이 하는데요.
뺏어왔어요, 제가.
<laughs> 네.
진호한테 말하고, 진호한테 야, 은하 좀 어?
<laughs>
같이 할게. 사실 허락받을 필요는 없죠.
아유, 뭐 그럴 것까지야 뭐.
네, 걔 굳이 괜히 걔가 그런 게 또 있어요.
<laughs> 아, 약간
진호가 진호가 또 질투가 있어요. 은하에 대한 질투가
아주 위험한데? <laughs> 아, 아유, 그냥 친하니까 그랬는데 어, 색다르네요.
있어요.
제가 또 이렇게 어, 성현 씨 같은 스타일의 목소리를 가진 이제 남자 보컬하고는 저도 처음 이제 이, 이 표현 쪽으로 입을 맞췄다라고 하죠.
아, 어때요, 근데? 어머.
<laughs> 어머, 아니 왜 그래?
아니, 진호는 옆에서 막, 진호는 막 짜 이러잖아요.
에이. 예. 아, 그죠.
저는 근데 하나 이러니까 좀 어떻게 좀 어색하지 않았어요?
어. 아니요, 저도 약간 그런 스타일이고 좀 끙끙대는 스타일이잖아요. 그래서 어, 성현 씨도 약간 그렇게 좀 자제하면서 이렇게 절제하는 그런 미가 있는 노래를 하잖아요.
맞아요. 절제미가 더 중요한데 김진호는 또 하, 참 이게 또 한 번 했어요.
그, 그치? 그렇지. 어, 막 토하는 줄 알겠어요. 어, 응, 응.
그러다가
<laughs> 또 오장육부 한번 드러났구나.
네, 한번 드러나고.
응.
그래서 제가 그날 우린이라는 곡을 한번 저 우리화 시켜보자.
아, 네. 음.
진호랑 색깔이 완전 다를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미성 그날 우린?
성현 씨가 부르는 그만으로도 되게 슬퍼요. 되게 안쓰러워요. <laughs> 들어보세요.
안 들어요? 알겠습니다. 한번 저희가 그날 우린이라는 곡을 들어.
안쓰러워. 네.
아, 이거 떨린다. 근데 이건 나는 항상 하던 거라서 한번 물 한 모금 마시고.
그죠. 어, 또 물을 또 스타일 있게 빨간색으로 먹네.
아, 미안하다.
그 난 투명한 것으로.
그래. 어, 벌컥벌컥도 잘 마시는구나.
그럼 항상 뚫려 있으니까요.
네. 그날 우린 부르겠습니다.